어... 일단 인사부터 해야겠죠. 저는 크리스 캐시디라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화장실인데요. 정말 허접하게 생겼지만 이 화장실을 만드는 가격이 웬만한 오성급 호텔 화장실은 비비지도 못할 가격이라는 거죠. 왜인지 아세요? 바로 여기가 우주선이니까요. 와우! 평소 같으면 누가 남의 집 화장실을 궁금하겠어. 네? 예? 어, 그, 그럴 수 있어요. 여기는 우, 우주니까요. 예. 아무튼 이 변기 말고 여기 소변기도 따로 있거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게 청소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바로 소변기입니다. 근데 이 레버를 돌린다고 작동이 되는 게 아니라 조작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조작을 해야지만 레버를 돌렸을 때 진공 흡입을 하거든요. 근데 조작을 깜빡하고 그냥 쓰면 오줌이 사방팔방 떠다니며 다른 기계에 들어가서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작을 할 줄 모른다면 지금 저처럼 밖으로 오줌이 새나가지 않게 일단 문을 닫아주고 오줌이 증발할 때까지 화장실에서 지내도 됩니다. <laughs> 꿀팁이죠. 그런데 그렇게 기다릴 자신이 없다면 이 레버를 돌리기 위해 우선 조작법을 배워야 하죠. 자, 여기 조작법이 있습니다. 어, 여기를 보면 우선 한글 파일 칠 포인트 팔천 자 이상으로 적혀 있어서 봐도 잘 모르겠네. 음. 그, 근데 여기 첫째 줄만 보면 그, 그 소, 소변기 작동법 법? 마, 마, 맞나? 어쨌든 사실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아, 누가 핸드폰 사고 사용설명서 읽는 사람 없잖아요. 그냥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누르다 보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우주선이 핸드폰은 아니잖아요. 그 설명서를 잘 숙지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어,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소변을 좀 참은 채로 이 설명서를 완전히 숙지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 캐시디예요. 제가 지금 삼 일 동안 공부를 하면서 소변을 하도 참았더니 이제는 뭔가 좀 평온한 상태가 됐거든요. 아무튼 평온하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저 설명해 보도록 하죠. 자, 스위치 온!
You turn it on.
어때요? 지금 소리 들으셨어요? 흡입력이 진짜 좋아요. 마지막 한 방울까지 모두 빨아버릴 기세인데 얼마나 흡입력이 좋은지 일단 휴지로 테스트하면 우! 우! 와우! 진짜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모조리 빨아버릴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엔 직접 테스트해보면 좋겠지만 노딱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지금 뚜껑을 열자마자 물방울이 날아가는 게 보이는데 여기에 정확히 조준을 해준 다음 발사하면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소변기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 털어주고 소변기 입구에 묻은 것들은 여기 휴지를 이용해 잘 닦아줍니다. 안 그러면 음 그 찌린내가 조금 심하거든요. 그리고 레버를 돌려주면 작동이 멈추는데 저는 이거 작동시키는 데만 삼 일이 걸렸기 때문에 이제부터 전원 끄는 건 없습니다. 이대로 사용할 거니까요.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변기를 볼 텐데 여기는 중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잠금 장치로 뚜껑을 열어준 다음 여기에다가 제가 볼일을 보는데 이 사이즈 보세요. 정말 작죠? 그래서 제가 손님을 못 초대한다니까요. 아, 손님이 와서 이거 보면 와, 이게 화장실이야? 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볼일을 어떻게 보는지 시범을 보여드릴 건데 아, 롱은 너무 더러우니까 버섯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제가 롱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여기 입구 쪽에서 바로 손을 놔주면 탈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꿀팁을 드리면 진짜 변기가 부셔질 것처럼 힘을 한 번에 줘서 볼일을 보면 안쪽에서 진공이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저 변기 안쪽까지만 잘 안착시켜주면 다시 나올 일은 없는 거죠. 그리고 볼일을 다 봤으면 고정된 비닐을 빼서 내려주는데 여기서 잘 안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이 똥막대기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새 비닐을 다시 껴준 다음 뚜껑을 닫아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사실 소변기 스위치를 안 끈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변기랑 같이 묶여 있거든요. 그래서 소변 대변을 다 봤으면 이제는 스위치를 꺼야 합니다. 왜냐면 전기세는 공짜인데 누진세는 그 월급에서 깐다고 했거든요. 아무튼 화장실 사용법 참 쉽죠?